우리가 또 다른 또 행운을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다양한 시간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자, 마침 지목봉이 있네요. 그쵸? 지목봉, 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지목 토크를 진행을 해볼 텐데요. 이 구역의 탈우주급 외계인은 너야 지목 토크를 짧게 한번 요거는 코너 속의 코너로 진행을 해볼게요. 드리는 질문에 가장 적합한 분을 딱 지목해 주시면 됩니다. 외계인 일 부는 와이어 액션부터 격투 액션, 총기 액션, 수중 액션 등 다양한 액션씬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가장 잘 소화한 액션의 외계인은 누구인가요? 하나, 둘, 셋! 이 중에 액션을 가장 잘 소화한 분. 아, 감독님은 김태리 씨, 김태리 씨, 김태리 씨, 김태리 씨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영광스럽네요. 하지만 전 류준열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태리 씨가 인정하는 류준열 씨, 하지만 모두에게 인정받은 김태리 씨.
스승들 감사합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김태리 씨
네, 일어날까요?
일어나서 네, 멋있는 액션 포즈 한번 부탁드려요. <laughs> 수리 좀 해주시고요. 자, 고맙습니다.
아니, 멋있는 액션 포즈는 그 옆돌기라도 해야 되는데 이 치마가 너무 짧아가지고 아, 아,
네. 아, 그건 안 됩니다. 지금 의상이, 예, 총을 쓰시잖아요.
진짜 옆돌기
총.
네, 우리 심장에 한번 저격해 주세요.
잘하거든요.
갑니다. 여러분 잘 담으세요. 하나, 둘, 어, 음악 좋고. 와! 진짜 멋있다. 얼마나, 그러니까 몸에 이미 숙달이 다서, 돼서 바로 나오네요. 자,
아, 너무 창피해.
아니요, 너무 좋았어요, 정말. 자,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늘 이 분위기도 너무 훈훈한데요. 외계인 일 부 팀만의 노하우가 궁금해지는 딱 시점입니다. 현장의 분위기를 휘어잡은 분위기 메이커의 외계인은 이 사람이다. 하나, 둘, 셋. 어? 잠깐만요. 소지섭 씨 누구예요, 지금? 준열 씨, 준열 씨, 준열 씨, 감독님,
저 테리 씨요.
태리 씨. 이렇게 해서 준열 씨 축하합니다. 자, 분위기 메이커. <laughs> 더 분위기를 잡아주세요. 분위기를 잡아주세요. 아, 좋아. 분위기, 아, 좋아.
잘한다.
잘한다. 마지막으로 한번 앵콜 갑니다.
멋있어.
자, 갑니다.
잘한다! 잘한다! 예. 아, 액션으로 인정받은 우리 류준열 씨의 잔망까지 함께 보셨습니다. 너무 멋지네요, 정말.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코너 속의 코너 짧게 진행을 해봤고요. 이제 끝난 거예요.
아, 이거 끝난 건가요? 아, 그냥 손으로 해도 되면 어떨까?
아, 잘. <laughs> 손으로 하면 또 좀 손이 또, 예.
아,
혹시 더 하고 싶으세요? 하나 더 드려요?
어?
네, 네.
가볼까요?
더, 하나 더 할까요?
네, 네.
어, 그럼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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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갑시다. 아, 요거 가볼게요, 그러면. 음. 삼백팔십칠 일간의 외계인 일부 촬영 현장에서 가장 많이 엔지를 냈던 엔지 외계인은 이 사람입니다. 하나, 둘, 셋. 조우진 씨 축하드립니다. 조우진, 조우진 씨 축하드려요. 자, 나오시죠.
네, 형 한번 걸릴 줄 알았어요. 엔지를 그렇게 내더니.
자,
뭐 해야 되죠?
음악을 주시고, 이거 이번엔 어떤 거냐면, 이게 진짜라고? 저건 분명히 엔지일 거야 라는 느낌이 가는 그런 느낌. 정말 조우진 씨가 저런 포즈를 한다고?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이거는 엔지야 라는 느낌이 되는 포즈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미 시작됐어요.
이 귀엽.
조우진 씨 좋아요. 음악 주시죠.
너무 기, 너무 기대돼.
조우진 씨가 이렇게 걸어 나온다고? 이건 엔지일 거야. 어, 설마 조우진일 리가 없어. 조우진일 리가 없어. 이럴 수가. 조우진일 리가 없어. 어, 어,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어. 상상도 할 수 없어. 어, 상, 조우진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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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거 근데 너무 욕심난다. 이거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어떻게 끝내? 소지섭 씨 리가 없어. 음악 주세요. 소지섭, 정말 소지섭이라고? 소지섭이 이런 포즈를 한다고? 아니, 소지섭 씨 리가 없어. 어, 어, 정말 하나 더, 하나 더. 어, 소지섭 씨 리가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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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어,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소지섭 씨. 어, 이제 한 명 남았습니다. 김우빈, 그는 누구인가?
계속 불안.
이게
김우빈일 리가 없어. 음악 주세요. 김우빈이, 김우빈이 정말 이렇게 한다고? 김우빈이 내가 알던 김우빈이라고? 설마 그럴 리 없어. 내가 알던 김우빈이 아니야. 김우빈은 이렇게 할 수가 없어. 김우빈, 마지막, 마지막 김우빈일 수가.
완벽합니다. 정말 현실이라고 믿기 힘든 엔지 컷들을 현장에서 이렇게 만들어주신 세 분께 여러분 우레와 같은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고맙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행복한 지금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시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채팅방으로 시작할 때부터 여러분들께서 리뷰를 정말 많이, 오늘 찐 리뷰예요. 보자마자 남겨주신 거기 때문에 리뷰를 많이 올려주셨는데요. 자, 그래서 이름하여 외계인 일부의 재미를 플러스하라 스페셜 리뷰 이벤트를 지금부터 진행하도록 할 텐데요. 어, 이미 제 손에 열두 개의 리뷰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 제발이라고. 예. 어, 간절. 그쵸? 정말 화가 날 정도로 지금 간절하신 것 같아요. 자, 열두 개의 리뷰를 제가 지금부터 읽어드릴 건데, 지금 여섯 분이 계시잖아요. 여러분들의 선택이 그분께 특별한 선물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나는 다 듣고 선택하겠다 하시는 분은 그러셔도 되고요. 듣는 동시에 나는 그냥 이건 이 리뷰는 내 거다 하시는 분은 극중의 이름을 그냥 세게 외쳐주세요. 그러면 그 리뷰는 본인이 가져가시면서 선물을 직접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았죠? 끝까지 기다렸다가 선택할 건지 아니면 뺏기기 전에 내가 선택할 건지 복불복입니다. 갑니다. 자, 과연 열두 개 리뷰. 자, 극중 이름을 다 말씀해 주시는데 최동훈 감독님만 동훈 아니면 감독 어떤 걸 하시겠어요?
네, 동훈. 네, 아, 아니 동훈 좋습니다.
동훈 좋습니다. 자, 그러면 <laughs> 극중, 아, 역할이니까 역할. 극중 이름들 다 한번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무릎.
좋아. 하나, 둘, 셋.
동훈.
아, 좋아요. 자, 갑니다. 네, 첫, 첫 번째 리뷰입니다. 잘 듣고 선택해 주세요. 영님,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외계인이 되고 싶을 정도로 재밌습니다. 나영님, 외계인 투성이야. 생긴 게 지구상의 외모가 아니잖아, 다들. 자, 이 영화에는 외계인 투성이라는 거죠. 다음 유지인님, 외계인 삼행시 하겠습니다. 드디어 나왔네요. 여러분 운 좀 띄워주세요. 외계인 천만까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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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요. 인생작입니다. 네.
동훈, 동훈.
동훈! 아, 동훈이 빨랐어요. 동훈 가져가십니까?
네.
자, 동훈이 유지인님을 선택했습니다.
네.
유지인님 기억해 두세요.
네, 유진님.
유지인님. 자, 다음 갑니다. 김우빈 보러 끌려 나옴님께서 안
아들.
할 거야? 가드?
네?
듣기도 전에? 좋아요.
아이디가 마음에 들어요.
선택당했습니다. 가드한테 잡혔어요. 일단 읽어는 드릴게요. <laughs> 김우빈 보러 끌려나옴님께서 안주, 아, 안구 건조증인 내가 아쉬움 영 점 일 초도 눈을 뗄 수가 없는 영화. 아, 가드 선택됐습니다.
가드!
다음입니다. 이안의 이안 이따님. 외계인 일부를 이렇게 보려고 취업을 미뤘습니다. 이안! 이분 선택됐습니다. 이안님께서 이안의 이안 이따님, 그리고 김우빈 보러 끌려온 님이 김우빈 씨가 선택했고요. 다음 솔님입니다. 솔님. 마블 저리 가라 하는 영화. 손익분기점 넘게 천만 가자 하셨고요.
문도석이요?
뭐, 어, 깜짝이야. 저 커피 주문하시는 줄 알았어요.
네, 문도석 하나요? 네네, 네.
예, 문도석 하나요? 에스프레소요? 예.
네네, 진한 걸로.
나?
네.
어, 진한 걸로. 어, 깜짝 놀랐어요. 어, 너무 부드럽게. 문도성님께서 솔님 선택해 주셨습니다. 다음 갑니다. 정님이요. 쟁님, 쟁님. 육아에 지친 엄마들도 성덕되게 하는 올해 최고의 영화. 올 한 해 최고의 성덕 영화가 될 외계인 이 부가 기다려집니다. 너무 재미있게 잘 봤습니다. 네, 다음은 <laughs> 이겨내야 됩니다. 왜냐면 끝 다 듣, 듣고 선택하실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선민님, 와, 지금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흥분되고 상상력을 현실로 만들어버리는 최동훈 감독님 대단하십니다. 과거, 현실, 미래까지 드나드는 상상력에 무릎을 탁 치게 됩니다. 어.
아, 감독 내가 선택했어.
청운!
아, 성문, 청운 선택됐습니다.
<laughs> 청.
어, 성민님 축하드려요. 자, 다음 아직 선택 안 하신 분이? 아, 준열 한 분이에요.
몇 개 남았어요?
지금 남은 거 하나, 둘, 셋, 네 개 남았습니다.
아.
내가 외계인인가? 님께서 내가 생각한 외계인은 식상한 존재, 이 씹어먹을 영화 같은 애라고. 이야, 진짜 강렬하다. 내가 생각한 외계인은 식상한 존재였는데 이 씹어먹을 영화가 전혀 식상하지 않다라는 거죠. 자, 다음 테리 테리 체인지님. 감독, 배우, 각본 진짜 모자란 게 뭐예요? 어벤져스 이후로 세 번 더 보고 싶은 영화였어요. 다음 최지윤님. 삼 주 전 쇼케이스에 당첨돼 기말고사 사 일 전에 시험을 포기하고 쇼케이스에 참석해 더욱 기대하고 봤는데 예상치 못한 내용으로 더욱 몰입하고 긴장감 있게 봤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멋징님께서 타짜, 전우치, 도둑들 너무 재밌게 봤지만 누구의 작품이었는지 몰랐습니다. 앞으로 감독님 너무 냄새.
노래!
뭐라, 뭐, 뭐라, 아, 어, 아직 다, 그 뒤는 본인 읽어주세요.
아, 그분 너무 궁금해서.
앞으로.
류준열 저 멋져요. 아, 아니, 아니.
여기, 여기. 그, 그런 거 없잖아요. 나도 보이는데. 자, 알았어.
나 이렇게 않기로 했잖아.
미안. 예, 예. 여기. 앞으로.
앞으로 감독님 작품 무조건 보려 합니다. 감독님 배우분들 좋은 영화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분 선택되셨습니다. 멋쟁님! 자, 이렇게 해서, 자, 뽑히신 분들은 다 기억나실 거예요. 역시나, 응, 역시나, 그 휴대폰에 채팅창을 켠 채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섯 분 나와주세요. 네. 자, 그리고 혹시 시간이 늦은 관계로 가셔, 가셔야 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급할, 안 가요. 고마워요. 혹시라도 가셔야 되는 분들은 무대를, 예, 바라보고 좌측으로 가셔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 아무도 안 가고 계십니다. 자, 자, 다 나오셨나요, 여섯 분? 자, 지금 확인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진짜. 리뷰 남겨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자, 너무 고마워요. 네, 아, 지금 또 감독님이 또 일어나셨습니다. 도둑들, 타짜, 전우치 모두 재미있게 봤지만 과연 감독님이 누군지 전혀 몰랐던 그분을 류준열 씨가 궁금했고요. 다 되셨나요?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각자 뽑아주신 분 옆에 가주시면 돼요. 자, 휴대폰 들고 각각 나오셔서 자, 자, 일단 네. 어, 삼행시, 삼행시 좋아요. 자, 지금 서주시고요. 일단 사인 포스터 증정을 해주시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사진도 한 장씩 일단 찍으시고요. 아, 좋습니다. 자, 그리고 특별히 이분들은 대단한 전문 실력으로 리뷰왕에 뽑히신 분들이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자, 음, 우리 감독님 사진 한 장 찍으시고요. 자, 너무 멋지시죠? 예, 이분이 그 대단한 영화를 다 만드신 분들입니다. 자, 이제 다시 원래대로 서주시고요. 지금부터는 빠르게 여러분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될 거예요. 다섯 자로 오늘 영화 본 느낌을 말씀해 주시고 다섯 자로 화답을 해주시면 되긴, 되는 겁니다. 외계인 일부 다섯 자입니다. 자,
완전히 기절.
감사합니다.
최동훈 최고.
그럼 저는요?
눈 못, 눈 못 떼겠다.
누구한테요?
취업 더 미루자. 아, 취업 더 미뤄.
취업 더 미뤄.
그러면 안 돼.
그러면 너무 훈훈합니다.
가드 주인공.
다들 주인공. 가,
가드 주인공.
가드 주인공. 지금 소지섭 씨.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갑자기 저요?
우진이 다함. 우진이 다함.
참 별걸 다함.
자, 이렇게 해서 아쉽지만 다 같이 호응해 주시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옆으로 모실게요. 네, 이제 아쉽지만, 네. 자, 관객석으로, 예. 자, 이제 아쉽지만 객석, 예, 객석으로 다시 돌아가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우리 섰, 섰잖아요. <laughs> 좋아요. 얼마, 왜냐면 이런 기회가 흔치 않기 때문에 그 마음 너무 압니다. 고맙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신 김에 일어난 채로 마이크를 다 들어주시겠어요? 아쉽지만 이제 끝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입니다. 감독님부터 오늘 어떠셨는지 관객 여러분들께 끝인사.
그 개봉을 할 때가 감독에겐 가장 기쁜 순간인데 또 떨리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오늘 이렇게 영화 보신 분들하고 좀 웃기도 하고 그래서 제 자신이 좀 뭐랄까 더 행복해지고 어, 어, 뭐 저 뭐 그냥 개봉을 잘 즐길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도 성장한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 정말 무한히 감사드립니다.
어, 감동이에요. 준열 씨.
네, 첫 번째 관객분들을 만나는 것만큼 설레는 일은 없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즐거웠고 저도 사랑합니다! 네.
도민 씨.
어, 네, 어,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저희와 함께 호흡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힘 많이 받고 갑니다. 너무 감사하고 금방 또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태리 씨.
Say ho!
잘한다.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그 소리 한번 질러 주십시오. 와, 너무 재밌게 나왔나 보다. 어, 돌아가시면은 그 당장 그 뭐 하시는 커뮤니티들의 영화 너무 재밌었다고 한 글자씩만 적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영화 바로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행복했던 만큼 여러분들도 오늘 행복하셨으면 참 좋겠네요. 즐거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소지섭 씨.
네, 이렇게 짧지만 이렇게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너무나 행복했고 여러분들 가정에 늘 행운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우진 씨.
네, 어, 영화는 확실히 관객 여러분들께서 오늘 와주신 분들께서 정말 완성을 시켜주시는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행복했었고 그런 시간 어, 만들어주신 그런 행복감을 어, 안겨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예, 플랜카드 우빈 말고 우진 특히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아무튼 저기 늦은 시간까지 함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심히 귀가하시고요. 네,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귀가하기 너무 아쉽죠? 이분들을 이렇게 다 같이 함께 볼 기회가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포토타임 진행하겠습니다. 자, 다섯 분, 여섯 분 조금만 음, 한 발만 앞으로 나오셔서 가까이 좀 서주시겠어요? 자, 자, 여기 포토 딱 사진이 있네요. 예, 여기서. 자, 이제 여러분들 안전을 위해서 예, 자리를 좀 지켜주시고요. 시선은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쪽에도 정말 오늘 가득가득 함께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첫째도 네, 제가 여러분들 마음은 너무나 아는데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입니다. 자, 정면 봐주시고요. 이제 오른쪽. 자, 조우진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하트 좀 해주시겠어요? 하트. 작은 하트. 작은 하트 먼저 정면 보고 작은 하트. 자, 큰 하트 부탁드립니다. 큰 하트. 큰 하트. 예. 좋아요. 왼쪽 봐주시고요. 그리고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네. 자, 그리고 저희가 또 홈페이지에 올릴 수 있게 앞을 봐주시고요. 둘, 셋. 자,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아요. 자, 이제 오늘 와주신 고마운 관객분들과 기념사진을 찍기 위해서 우리 배우분들 뒤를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사진을 찍고 마무리를 할 거기 때문에 각자 자리로. 자, 아니, 아니. 여러분들은 여기 계시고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 <laughs> 각자의 자리로. 자, 이제 마지막 사진들을 찍을 건데요. 보신 분들입니다. 하지만 이 스포일러는 영원히 비밀로 갖고 계시겠다는 그런 약속을 하기 위해서, 자, 검지손가락을 입에다가 갖다 대고 쉿 포즈로 한번 찍을게요. 여러분들이 약속을 지켜주시겠다는 의미로 검지손가락을 입에 갖다 대고 쉿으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쉿. 자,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여러분. 자, 들어오실 때 받은 부채 다들 갖고 계시죠? 부채 펼쳐주세요.
자, 부채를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 이천이십이 년 여름 이템 부채와 함께 인증샷을 찍겠습니다. 넣어놓으신 분들도 꺼내서, 꺼내서 함께 찍어볼게요. 어, 여러분, 장관이에요. 너무 멋져요. 자, 어, 태리 씨가 부채를 받았고요. 자, 이제 그 대표로 해서 함께 찍겠습니다. 부채를 펼쳐주세요. 자, 찍습니다. 음, 자, 중앙에 서서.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오늘 이 날을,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기 위해서 휴대폰 플래시를 켜주세요. 정말 아름다울 것 같아요. 오, 대박 빨라요. 자, 진짜 이쁘죠? 아, 이 정도 플래시면은 우리 다들 노래 한 곡씩 해야 될 분위기예요. 지금 분위기는. 예. 자, 다들 드셨나요? 자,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 뒤를 돌아서 마지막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슴 속에서 영원히 빛나는 영화, 감독님, 배우분들이 될 것입니다. 자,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뒤를 돌아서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최동훈 감독님과 류준열 씨, 김우빈 씨, 김태리 씨, 소지섭 씨, 조우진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팬들에게 손가락 지목봉 선물을 남기면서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전은 유의해 주시고요. 네. 자, 네. 여러분 혹시 넘어지시면 안 되니까 조심하시고 지금 조우진 씨가 손가락 지목봉을 선물하기 위해서 네, 앞으로 나가 있고요. 그리고 또 김우빈 씨가 걸어 나가면서 팬 여러분들과 스킨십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진 행복한 순간입니다. 마치 레드카펫이 다시 재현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김태리 씨가 본인에게, 네, 본인에게 준비한 플래카드를 다 받으셨어요. 올여름 상상 이상의 재미를 선사하면서 극장가를 뒤흔들 최동훈 감독님의 외계인 일부 오는 칠월 이십일 바로 다음 주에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 좋은 추억 계속 간직해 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진행의 박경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나가실 때는 무대를 마주보고 좌측 왼쪽으로 안전하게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